서양미술사 제5강 신고전시대의 예술입니다. 종교개혁 이후에 예술계는 두 가지 흐름을 갖게 됩니다. 구교권에서는 초상화와 성화 등이 주문 제작됩니다. 그걸 바로크라고 하죠. 왕가, 귀족 또는 사제들의 주문에 의해서 초상화들이 많이 만들어졌고요. 여전히 교회 제단화도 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네덜란드 같은 신교권에서는 이런 교회나 왕가의 주문이 사라지게 되죠. 그 대신 상인들의 예술 주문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상인들에 의해서 풍속화 같은 것들이 선제작 후 판매되는 경향이 새로 생겨납니다. 자, 지금까지 예술이란 것은 주문자가 미리 어떤 것을 하겠다고 계획한 이후에 예술가들을 불러다가 회화 작품이나 조각 작품이나 건축을 만들게 되었는데, 신교권에서는 그런 주문자들이 사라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예술가들이 스스로 기획을 해서 작품을 만든 다음에 판매하는 시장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대체로 그때 만들어진 게 풍속화 같은 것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상을 다루는 그림, 또 다중인물상, 풍경, 가족, 이런 모습들을 그려내게 됩니다. 그래서 주문이 아닌 대중이 선택하는 예술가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됩니다. 자, 이전까지는 주문자 요구에 맞추었던 그런 예술품이 대중이 원하는 작품으로 만들게 된 거죠. 왜냐하면 주문이 없으니까 예술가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대중들이 내 그림을 살 것이냐 라는 고민을 먼저 하게 되고, 네덜란드 여러 도시에서 그림을 진열해 놓고 파는 상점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작가들은 어떻게 될까요? 기존까지의 작가들은 모든 분야를 다 했습니다. 루벤스나 미켈란젤로나 이런 사람들은 회화도 하고 조각도 하고 건축도 하고 다양한 장르의 예술 작품들을 했었는데, 회화만을 다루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모든 주제를 다 다루게 되면 판매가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가들은 자신만의 장점을 살린 독특한 특정 장르를 선택해서 집중해야 했던 거죠. 그래야지 대중한테 사랑을 받잖아요. 자, 이러한 변화의 과정에서 예술가들은 큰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전까지는 주문을 해주는 사제나 교회, 귀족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지는 변화의 시대에 닥치다 보니까 이런 변화에 적응을 해야 됐다는 거죠. 한편으로는 예술가들의 삶이 고달파지는 거죠. 그래서 이때부터 예술이라는 것은 삶이 고달프다라고 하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한 겁니다. 17세기, 18세기에 네덜란드에서 이런 문화가 생겨나기 시작한 거죠. 그나마 초상화만이 귀족들의 주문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일부 작가들은 궁정으로 가서 초상화 작가로 데뷔를 했던 거고, 초상화 실력을 갖추지 못한 예술가들은 특정 장르의 전문가로 인정받아야 살아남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는 거죠. 얀 반 호이엔의 그림이 있는데요. 하늘의 아름다움을 표현했다. 자, 이 사람은 풍경화를 집중해가지고 하늘을 잘 그리는 전문가로 자리매김을 한 거죠. 하늘의 아름다움을 처음으로 찾아냈다는 거죠. 그래서 17세기 네덜란드 풍경화의 대표 주자가 된 거고요. 그런데 자, 이때부터 예술가들은 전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림을 사주는 사람이 많지 않았으니까 생활고가 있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정가, 경매업자, 부동산 같은 자신만의 직업을 갖고 예술은 겸으로 해야만 했다고 하는 사실이죠. 자, 17세기 네덜란드에서 생겨난 또 새로운 사조가 그림 같은 픽처레스크라고 하는 회화 사조입니다. 영국인들이 처음 설명한 한 폭의 그림 같은 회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그림 같은 회화의 대상이 뭐냐? 허물어진 성, 석양, 돛단배 같은 것들을 담아서 그리는 방식이었다. 그러니까 네덜란드 화가들한테 가장 많이 발견돼요. 왜? 여기는 그림 주문이 없는 동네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자, 네덜란드에서 활약했던 유명 화가 중에 한 명, 렘브란트가 있죠. 자, 렘브란트는 다빈치나 뒤러처럼 기록을 남기지도 않았고 미켈란젤로처럼 후대에 존경받는 인물도 아니었고요. 예술의 거장이라거나 경제적으로 인정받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근데 초기에는 꽤 잘 나갔거든요. 젊은 시절에는 이 사람의 그림도 잘 팔리고 괜찮았어요. 그런데 노년으로 갈수록 여러 가지 사업도 벌리고 하면서 파산을 해가지고 어려움 겪었죠. 하지만 젊어서부터 노년에 걸치기까지 평생에 걸쳐서 자신의 초상화를 기록하는 놀라운 기록을 남겼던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자, 벨기에 지역에서 활약했던 루벤스는 바로크 화가 있잖아요. 자, 이 사람은 군주들 또는 사제들한테 온갖 그림을 받았죠. 왜냐하면 거기 구교권이었기 때문에. 근데 벨기에에서 멀지 않은 네덜란드 신교권에서 활약했던 이 렘브란트는 경제적으로 아주 궁핍한 생활을 해야만 했다는 것. 이것이 구교권과 신교권의 큰 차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렘브란트의 자화상입니다. 22세 때부터 그리기 시작해서 정기적으로 이렇게 자신의 초상화를 남기게 된 겁니다. 자, 이건 누가 주문해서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서 이런 그림을 남기게 된 거죠. 이거 누구한테 팔기도 어렵잖아요. 렘브란트의 초상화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에 대단한 예술혼이 담겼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렘브란트가 그렸던 틸프 교수의 해부학 강의입니다. 자, 특유의 색채와 명암의 대조를 강조하죠. 흡사 바로크 시대의 카라바지오의 그림을 보는 것 같죠. 배경은 검고 강조해야 될 곳에 밝음을 강조했던 색채와 명암의 대조를 강조해서 보여준 그림. 그래서 이 사람을 근대적 명암의 시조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렘브란트는 초상화 작가로서 명성을 쌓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사람들의 얼굴도 있잖아요. 이것도 다 실제 있었던 인물들이에요. 인물들을 잘 포착해서 초상화를 잘 그리기로 유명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렘브란트도 초상화를 그렸기 때문에 젊어서 꽤 여러 사람들의 초상화를 그려줘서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는 잘 가다가 나중에 사업해가지고 어려워진 이런 상황인 거죠. 그 외에 다른 그림들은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던 거고요. 렘브란트가 그린 갈릴레 호수의 폭풍과 그리스도, 또 렘브란트가 그린 돌아온 탕자입니다. 여전히 종교화는 그렸어요. 신교다운 신교 스타일의 종교화를 그리게 되죠. 자, 이 그림 보시면 밝음과 어둠이 강조되고 있죠. 그래서 카라바조의 영향을 받아서 진실성, 성실성을 강조한 화풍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기 돌아온 탕자 같은 경우에도 보면 사람들의 모습을 예쁘게 또는 근엄하게 신앙을 강조하는 이런 형태를 그리려고 하지 않았죠. 소박한 신앙을 보여주려고 하는 신교다운 모습을 하고 있죠. 자, 렘브란트가 한 것 중에 동판화도 있어요. 2000여 회화 작품을 남겼는데요. 300여 점의 동판화도 남겼습니다. 근데 이 사람의 동판화는 앞에 뒤러의 동판화와는 좀 방식이 달라졌어요. 자, 에칭 방식을 썼는데요. 자, 부식 동판화라고 표현합니다. 자, 동판 표면에 밀랍을 덮고 그 위에 바늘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산성 용액에 담그면 그려진 부분이 산화되어서 잉크가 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뒤러의 동판 방식에 비해서 렘브란트의 동판은 훨씬 더 상세한 그림을 그릴 수가 있었죠. 그런 장점이 있었다는 거죠.
네덜란드에 생겨난 풍속화가 지속적으로 계승이 되는데 얀 반 에이크, 브리얼로 이어지는 네덜란드 전통의 풍속화를 계승한 사람 얀 스테인스입니다. 자, 이 사람도 본업이 있었는데요. 여관업을 했어요. 그 화가만 해가지고 먹고 살 수 없으니까 여관을 하면서 그 여관에 찾아오는 사람들의 모습을 쾌활한 화풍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 그림들의 특징은요, 사이즈가 작다는 거예요. 자, 이탈리아에서 르네상스 시대 그림들 보면 굉장히 큽니다. 아주 대작들을 많이 그렸어요. 왜 그러냐면 이건 주문 제작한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들어가는 비용을 충분히 제공을 했기 때문에 그런 대작들이 만들어질 수 있었는데, 이 네덜란드에서는 주문자가 없기 때문에 작가가 자기 돈을 들여서 물감을 사고 스스로 그려야 돼요. 이게 팔릴지 안 팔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여관업자가 시간 날 때 그린 거기 때문에 작게 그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소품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환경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네덜란드에서도 정물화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윌렘 칼프의 정물화입니다. 도자기, 페르시아 양탄자, 과일, 금속 같은 것들이 있죠. 이 그림에서 보시면 카페트가 있고요. 과일이 있고 컵이 있고 지구본이 있고 금속도 있고 다양한 것들이 있죠. 페르시아에서 넘어온 것 같은 도자기 같은 것도 있고요. 그래서 네덜란드가 자유상업도시였단 말이죠. 그 대서양을 항해하면서 여러 부를 일궜던 네덜란드가 얼마나 이렇게 상업적으로 활발했는가를 보여주는 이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이전까지 그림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주제가 있었어요. 신화에 나오는 내용이라든지 성서의 줄거리라든지 뭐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하듯이 그림을 그렸는데, 자, 이때 정물화는 특정한 스토리가 없어요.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없죠. 그냥 테이블 위에 과일과 컵과 금속, 지구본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제 없이 그냥 사소한 물건들을 갖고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도가 이때부터 생겨나게 되었다고 하는 거죠. 자, 주제의식 없이 그리는 작품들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자, 베르메르의 부엌의 하녀입니다. 하녀가 부엌에서 뭐 우유를 이렇게 따르고 있죠. 특별한 주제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가옥에 사는 순박한 인물들을 묘사하고 있죠. 자, 이러한 그림들은 이 그림 안에 말하자면 정물화인 셈이에요. 사람을 표현한 정물화다. 그것이 이 17세기에 등장하기 시작해서 19세기에 인상파 시대 가면 본격적으로 이런 정물화 같은 것들이 각광을 받기 시작합니다. 17세기에는 이런 그림들이 반짝 나오긴 하지만 이것이 활성화되지는 않았고, 나중에 19세기에 가서 많은 화가들이 이런 풍의 그림을 그림으로써 이것이 하나의 사조로 자리 잡게 되는 거죠.
이 베르메르라는 사람은 이 삶에 대한 정보가 잘 남아있지 않습니다. 자, 베르메르의 그림 중에 가장 유명한 그림은 진주 귀걸이 소녀죠. 20세기 최고의 인기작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이 왜 그렇게 유명한지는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 그림은 북유럽의 모나리자라고 불리고요. 또는 네덜란드의 모나리자라고도 불립니다. 근데 작가, 제작일, 주문자 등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자, 베르메르가 어떤 사람인지 자세히 알려지지 않고요. 언제 그려져 있는지도 잘 몰라요. 그런데 이 그림은 어쨌든 상당한 인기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그림이 명화로 인정받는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아마도 이 17세기에 이런 그림이 다른 화가들은 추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시대를 앞선 그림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네덜란드에서 풍속화가 등장을 하고 정물화가 나오긴 했지만 이렇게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처럼 검은 바탕에 소녀의 얼굴들을 표현하는 이런 것들은 아주 드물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대한 작품은 이전까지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방식으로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형태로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위대한 작품으로 평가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